아, 슬리퍼, 예.
뭐 하다 오셨어요?
아, 어제 생일이어가지고, 오늘 생일이어가지고.
12시 땡 했을 때.
어제 은영 씨, 동해 씨, 그리고 샤이니 민호 씨 해가지고 생일 파티를 좀 거하게 했어요. 그래서 아직 안 깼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해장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해장 음식으로는 케이크 좋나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그럼 노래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5, 6,
7, 8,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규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규현 씨에게 오늘 저희 공연을 보고 좀 소감을 한번 들어봐야죠.
아, 이거 제일 무서운데요.
제일 솔직한 친구.
가장 가장 크리티컬한 멤버라서.
네, 차가운 친구죠.
뭐 다 좋은데요.
여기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것만 기억하는 걸로.
발라드
들어야죠, 들어야죠.
뭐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거야, 우리가 그거 노린 거야.
네, 어떤 개그보다도 가장 재밌는
그거 노린 거야. 성공했다.
근데 저희가 지금 대기실에 들어가서 발라드가 너무 긴 게 아닌가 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했거든요. 어때요?
Love in the Ice 조금만 자르면 네, 절반 줄여야 그런데
예. 절반 절반 줄여야 돼요.
근데 아시겠지만 그 발라드 무대의 그 곡 선정은 사실 우리 리더에게 있어가지고 리더가 원했던 모든 그림을 저희가 좀 구현하느라 좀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죠?
이게 앞으로 이 투어가 시작돼서 전국을 전 세계를 돌 거 아니에요?
그렇죠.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발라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저는 형들이 너무 열심히 잘 불러줘가지고 감동하면서 들었어요.
네.
근데 눈을 질끈 감았어요.
안 보는 삽니다.
듣고만 싶어서.
감동받아가지고.
혹시 지금 뭐 공연이 끝난 건 아니지만 발라드 무대 빼고 제일 요거 괜찮았다.
아, 올드 스쿨 무대, 그 무대가 다 좋더라고요.
좋아요? 좋아요.
옛날 사람이라서 좋은 거예요.
그런가? 아니 그게 아니라 제일 잘 어울려요.
아, 그래요?
저희가
아, 올드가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잘하더라고요. 그 무대, 그 올드 스쿨이랑 그리고 라떼랑 헤어스프레이 무대 세 개가 너무 좋았어요.
네.
수럽은 어땠어요? 수럽 이번에 저희 수럽.
네?
타이틀곡.
아,
너 모르는 게
야, 잠깐만.
야, 알아. 인스타에 올렸어.
아, 그래?
올렸어요.
올렸어?
수럽 이거 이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너무 다들 너무 잘하고 그 한 가지가 <laughs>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이번 무대 뭐였죠?
아, 질러, 질러.
아니, 저 New Road.
초반에 했던 거.
예.
형 거기 좀 힘을 빼야 될 것 같아요.
말했지 형 너무 힘들어했다니까.
형 웨이브를 너무 열심히 하더라고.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닌 거예요.
섹시남인데?
아니 다들
아, 가볍게 하는 거예요?
너무 세게 하더라고. 해봐요. 원래대로 해봐요. 시작. 너무 세, 너무 세.
이거 아니에요?
힘 빼래.
근데 너무 잘해서 뿌듯해?
한번 보여줘요.
뭔 줄 알고 해요.
꿀러. 얘가 날 밀어냈어. 얘가 날 밀어냈어.
좋네, 좋네.
네, 이제 들어갈까요?
그래도 뭐 오셨으니까 또 우리 규현 씨도 공연하잖아요.
네.
3월 8일? 네, 언제죠?
3월 8, 9, 10인데 사실 이거 알리면 안 됩니다.
네.
벌써 이미 나왔어요.
지금도 지금 많은 팬분들이 좀 숨기자고.
네. 아, 그래요?
내 자리가 없다고 막 하고 있어서.
매진이 됐죠.
우리 자리는 꼭 좀 만들어 주세요.
아, 만들어 드릴까요?
네.
저희 무대 위로 올라가도 되나요?
저희 도로시 한번 부르게 해주세요.
소아이 한번.
네.
내 공연 망치려고 그러지. 아, 너무.
네, 오늘 생일도 축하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드실 텐데.
제 생일 기념해서 공연을 또 잡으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한국이 규현이 생일 기념으로 축구 이긴 거예요.
아, 축구도 이겼어. 맞아.
네, 제가 손흥민 선수한테 이야기 해놨거든요.
아세요?
몰라요. 저 개인적으로 DM 보냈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규현 씨 오늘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
네네네.
네.
중간에 도망가지 말아요.
아, 도망 안 갈게요.
자리 알았어요, 우리가.
끝나고 사진 찍어야 돼요.
사진 찍어야 돼요.
네. 증거 남겨야죠.
알겠습니다.
네네.
케이크는 제가 따로 챙겨드릴게요.
네. 이따 놀러 갈게요, 규현 씨.
네네네.
네네.
네. 규현 씨 조심히 가세요.
아니, 왜 너가 해요, 이걸? 졸라 들어가면 돼요, 규현 씨. 네.
자, 규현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너무 고맙다. 생일날 오는 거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아니, 사실 제가